세상에는 두 종류의 독자가 있습니다. 책을 깨끗하게 보는 사람과 밑줄을 치며 읽는 사람이 있죠. 저는 깨끗하게 보는 쪽이었어요. 종이책을 볼 때 밑줄을 전혀 긋지 않고 책에 메모를 해두지도 않는 소극적인 독서를 했습니다. 적극적인 독서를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지저분하게 메모하는 것이 싫었기 때문에 실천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이패드로 독서를 시작한 뒤로 책 페이지에 줄을 시원하게 긋고 책 여백에 메모도 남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이패드로 독서를 하는 이유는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아이패드로 이렇게도 독서할 수 있구나 하시면 기쁠 것 같아요. 아이패드로 독서를 하면 원하는 형광펜 색상과 크기를 선택해서 밑줄을 그을 수 있습니다. 색상 팔레트에서 그때그때 필요한 색을 골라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문장의 중요도에 따라 색상을 달리해서 밑줄을 치고 있습니다. 책을 읽다가 좋은 문장이 있으면 노란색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어요. 더 기억해두고 싶은 문장이 있으면 주황색 형광펜으로 밑줄을 긋습니다. 혹시나 줄을 너무 많이 그었나 하고 걱정할 필요 없어요. 지우개로 바로 지울 수 있으니까요. 쓸데없는 고민으로 독서가 방해될 때가 많았는데 아이패드로 독서를 시작한 뒤로 망설임 없이 밑줄을 그을 수 있어서 좋아요. 아이패드로 책 여백에 메모를 해도 언제든지 글자를 이동하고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떠오른 생각을 망설임 없이 적을 수 있게 되었어요. 종이책을 읽을 때 큰맘 먹고 메모를 시도해 본 적이 있는데 배치가 신경 쓰여서 글자를 쓰기 전에 어디에 쓰는 게 좋을지 몇 번씩은 망설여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뭘 쓰려고 했는지 까먹기도 하고 책 진도가 나가지 않았어요. 아이패드는 나중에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으니까 일단 부담 없이 적게 되었어요. 메모를 할 때 항상 잘 쓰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수정이 가능한 덕분에 부담감을 내려놓게 되니까 더 적극적으로 메모할 수 있게 되었어요. 책에 메모를 하는 내용이 질문일 수도 있고 아이디어일 수도 있고 떠오른 생각일 수도 있죠. 각각의 내용들을 잘 구분해 놓으면 나중에 다시 볼 때 훨씬 편해져요. 저는 작은 아이콘으로 메모한 내용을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에는 빨간색 별 표시를, 아이디어에는 전구 표시를, 생각에는 새싹 표시를, 질문에는 물음표 표시를 합니다.
요소 도구에 추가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모한 내용을 구분해두면 나중에 다시 한번 훑어볼 때 보기가 정말 좋아요. 아이패드는 두 개의 화면을 동시에 볼 수 있어서 왼쪽 창에는 책을, 오른쪽 창에는 독서노트를 띄어 책을 보면서 동시에 독서노트를 작성할 수 있어요. 물론 종이책을 보면서도 동시에 독서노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패드로 독서노트를 작성하면 책에 그림 같은 게 있을 경우 바로바로 노트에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이패드로 독서노트를 작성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책과 독서노트를 따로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아이패드 하나만 있으면 언제든지 책을 읽고 독서노트까지 작성할 수 있습니다. 짐을 많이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서 밖에서도 책을 많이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특히 해외에 있는 동안 읽고 싶은 책을 모두 가져가는 건 쉽지 않습니다. 일 년간 일본에서 지냈던 적이 있는데 아이패드가 없었다면 책을 많이 읽지 못했을 것 같아요. 책을 읽다 보면 다른 책에서 인용된 문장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인용된 문장이 아주 좋을 경우에는 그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까먹지 않고 바로바로 독서 리스트에 추가해둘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이어리에 독서 리스트를 적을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다이어리를 항상 굿노트 탭에 열어두고 읽고 싶은 책이 생길 때마다 독서 리스트로 이동해 바로 적어둡니다. 또한 책을 읽다가 실천해볼 부분이 있으면 바로 스케줄에 추가해둘 수도 있어요. 책을 읽고 삶에 적용해보는 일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책에는 항상 목차가 있습니다. 책의 목차를 페이지 개요에 추가해두면 다시 보고 싶은 부분이 있을 때 해당 페이지로 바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썸네일 아래 추가한 개요를 볼 수 있고 개요 탭에서 개요를 추가한 페이지만 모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동하고 싶은 목차를 클릭하면 바로 해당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또한 종이책을 볼 때 중요 페이지에 flag를 붙여두는 것처럼 아이패드에서도 중요 페이지를 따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를 해두면 축소판에서 즐겨찾기 페이지를 구분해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빨간 flag가 표시되어 있죠. 또한 즐겨찾기 탭에서 즐겨찾기한 페이지만 따로 모아볼 수도 있습니다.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아이패드로 책을 읽다 보면 어느새 나만의 도서관이 만들어집니다.
도서 사이트에서 책 표지 이미지를 drag and drop으로 가져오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읽었던 책 목록들을 쭉 훑어보면서 아, 이런 책도 읽었었지 하고 기억을 떠올릴 수 있고, 책을 읽으며 메모했던 것들을 원할 때 언제든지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종이책으로 책을 읽는 것과 아이패드로 책을 읽는 것 중 아이패드로 독서하는 것이 제게 훨씬 잘 맞았어요. 처음에는 종이책에 적응해 있다 보니 아이패드로 읽으면 내용에 집중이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었어요. 하지만 아이패드로 독서하는 것에 장점을 버릴 수 없어서 일, 이 년간 아이패드로 계속 독서하다 보니 이제는 그런 생각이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아이패드로 책을 읽으면 집중이 안 된다는 건 어쩌면 편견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여러 방법을 시도해보면서 제게 가장 맞는 독서 방법을 찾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참고해서 여러분에게 맞는 독서 방법을 찾아서 한 권을 읽어도 기억에 오래 남고 삶을 변화시키는 독서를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